안녕하세요. 저는 민지입니다. 오늘 요리는 바로 설곤약입니다. 저는 오늘 제가 만든 설곤약과 진짜 설곤약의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재료는 곤약과 마라소스입니다. 먼저 곤약을 썰어 보겠습니다. 곤약을 다 썰었으면 오징어점을 칼집을 내줍니다. 조금 더 속도를 올려볼까나? 이제 다 썬 곤약을 끓는 물에 넣어줍니다. 데친 곤약을 팬에 부어줍니다. 이제 마라소스를 넣고 볶아줍니다. 드디어 설곤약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요리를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